열심히 해.
네.
수고했고. 음. 열심히 하고. 아우, 단골이 되는데 완전히.
Wow, so delicious. 좋아, 좋아. 마늘 볶음밥.
수천, 수천. 수천이 매운 거잖아. 수천. 응, 매운 거.
맛있네.
어?
네. 요즘은 그러니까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따라라라따. 라라라라우. 상자가 너무 예쁘다. 짠. 아니, 실물을 못 담는데? 아하. 와, 여기 되게 좀 많이 바뀐 것 같아. 아닌가?
엄청 많이 바뀌었
이런 거 없었는데, 그지?
엄청 바뀌었는데?
난포. 난포에 도착했는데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핫할 줄 몰랐어, 나. 야, 진짜 예쁘다, 여기. 코모. 나 말차 라떼 먹어야지. 에? 어? 샀어? 에? 대박. 지방시? 야.
촉촉 누딜이 그게 너무 내가 몰라가지고 추천을 받았는데 약간 어렵다고 하더라고, 직원, 직원이.
어. 나도, 어. 아, 진짜?
어, 그걸 화장을 하기가.
아, 어울리기가?
어. 그래서 케이스라도 간지나자 <laughs> 해서, 해서 지방시.
대박이야. 어?
오, 나도 몰랐어, 사실.
어, 근데 그렇게 누디하지 않고 약간 코랄빛 날 것 같긴 한데?
어, 나름 사실 언니 사진 보여줘서 골라달라고.
아, 진짜?
<laughs> 다른 게 너무 갈색이더라고.
나 갈색깔 나는 레드 립은 좀 많아가지고.
나 각질이 너무 많아. 잠깐만. 어, 근데 진짜 좀 촉촉하다.
아, 진짜?
어. 감사합니다. 반지?
응. 고무줄? 그거 녹이려고 끝에 자른 거.
아. 그냥 망왕 망왕. 찍었어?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어. 밥 먹기가 너무 힘든 하루. 오늘은 정말 운수가 좋아요. 우리 복권 사볼까? 우리 몇 군데 가는 거지?
남포 갔다가 남포 빠꾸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아, 안 되겠다 하고 호우식당 갔다가 어, 여기 체인이네 싶어서 딴 데 가다가 남포를 기다릴까 하다가 생각해보니 브레이크 타임이 있네.
다시
그래서 검색해서 왔다가 갑자기 또 만석돼서 <laughs> 이 호점 가는 중, 삼 호점 가는 중에.
한 시간 반 동안 밥 못 먹고 지금. 마스카포네 피자 하나랑 파스타도 하나 먹자.
저기 바질 있으니까 이거는 버섯 할까?
그래? 그러면 파스타를 약간 매운 걸로. 트러플 냄새. 와. 음!
진짜.
와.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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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 제발 있다고 해줘. 제발. 기다림의 미학.
오지마 바보야.
아, 야, 너무, 너무 귀여워. 어떻게 먹어야 돼?
그냥 마시는 거 아니야?
나 아무것도 못 먹어. 음, 크림 존맛.
응.
맛있어.
아,
음! 와.
진짜 맛있네.
비가 너무 많이 와. 그러면 소룡포랑 매콤한탕이랑 마라새우랑 딴딴면 무조건 먹고 싶어.
딴딴면 먹어.
그래. 이것은 고량주 하이볼이다. 이것은 <laughs> 보여줘, 보여줘. 그녀의 팔 근육 알통이 있다.
짠!
오, 대박.
잘 어울리네?
맛있을 것 같아.
야, 마라향 뭐야?
와,
마라향 뭐야?
이건 맛있어 보여. 와.
음! 딱 맛있지? 맛있게 시다.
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완전 통통한데?
음. 음. 야, 완전. 완전 내 스타일. 야, 마늘 같이 먹어, 마늘.
음.
음.
맥주 안주.
완전 깔끔해요.
와, 진짜 맛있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야, 너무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다.
쇼마이, 소룡포, 매운 완탕, 음, 맞겠지?
이걸 터트려서 육즙을 먼저 먹으라 했어.
어, 맞아. 어, 터졌다. 음!
음.
고기, 고기 국물. 안 찍어 먹어도 되겠는데?
음.
맛있어.
음. 난 얘가 더 맛있다. 이거.
진짜? 얘는 육즙이 없나 보네?
음. 아, 뜨거워.
음,
맛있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야미. 음, 맛있어요.
저 하나는 도저히 느끼해서 먹을 수 없어.
야호.
뭐야호! 아, 저 말 너무 보고 싶었어. 진짜 같지? 이게 가짜라니.
우와, 근데 우리 못 들어가.
헉, 움직여, 움직여. 아, 여기 향 좋다.
왜 몰라? 저거 모르면 돼.
짠 한번 해요.
하나, 둘, 셋.
짠. 역시 안국은 라땡과 조선김밥.
이 맛인데 안 먹어.
맞아. 얘가 겨울이나 가을에 오면 또 기가 막힌다고. 안녕하세요.
어, 어지러워.
시뻘개지 뭐.
빨개?
<laughs> 어. 낯설하셨어요?
오늘 오랜만에 학교 와서 담임 선생님과 혜영이와 함께 간단히 맥주를 마셨습니다.
목밖에 안 보이고요.
왜?
취한 민정이.
으악!
엉덩이, 취한 민정이 엉덩이.
여기가 딱 급식실 먹고 나오는 길이었잖아. 아닌가?
아,
그지?
급식 먹고 싶다.
맞아. 음.
사과, 사과네 비로잉. 완나게 잘 타게 해주세요.
완나게 해주세요. 무사고 기원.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면 안 돼. 들어가, 발로 담궈. 어? 여기 강원, 강원도 문 담가봐, 한번.
와차오. 와차오.